시청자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 구 분인데요. 다들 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비트코인이 팔천삼백 달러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력하게 돌파하게 되면 한 팔천오백 달러 수준에서 어, 가격을 형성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팔천삼백 달러를 돌파를 못하고 지금 현재 칠천오백 달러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많이 힘드시겠는데요. 예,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칠천사백 달러는 안 깰 것 같습니다. 예, 칠천사백 달러를 깨게 되면 정말 힘들 것 같고요. 칠천사백 달러는 지켜줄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원화로 봤을 때는 팔백 달러는 그래도 지켜준다는 거죠. 예, 지금 현재 팔백삼십만 원대인데요. 팔백만 원대는 지켜줄 걸로 예상을 합니다. 팔백만 원을 깨더라도 빠른 속도로 팔백만 원을 회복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트론이 팔 퍼센트, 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그 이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론이 지금 현재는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기반으로 한 토큰이죠. 예, 이더리움의 그 전세를 살고 있는데요. 어, 삼월 삼십일일 날 testnet을 예정되어 있고요. 두 달 뒤인 오월 삼십일일 날 mainnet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오월, 오월 삼십일일 날에는 자기 집을 얻게 되는 거죠. 예, 그 토큰에서 정식으로 코인이 되는 겁니다. 예, 블록체인을 독자적으로 갖게 되는 건데, 어, 지금 현재 testnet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가격이 많이, 어, 상대적으로 오르고 있죠. 예, 그리고 두 달 뒤에 오월 삼십일 날 mainnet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때도 오월 삼십일 날 mainnet을 앞두고도 가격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예, 트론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 장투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단은 mainnet 될 때까지 한번 갖고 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비트코인 지금 현재 팔백삼십육만 원인데요. 팔백만 원은 안 깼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어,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예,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음, 그 오월 일일부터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는 그때까지 한 달 정도만 잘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한 달 뒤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하기 다시 한번 부탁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상승이다. 상승. 감사합니다.